빨리빨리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1, 2가 있는데 뭐 심오한 의미가 있겠죠. 오늘 12일이죠. 오늘 12일. 근데 여기 여러분 1이야. 우리가 점이야. 여기는 뭐야? 2. 여러분이 뭐냐면 이 다단계 다니면서 내가 두 명만 내 밑에 넣어놓으면 내 평생 행복할 거고 했는데 우리가 얼마나 많이 죽였어. 두 명 한다 그랬는데 마이너스 두 명 잃어버렸어. 그리고 수도 없는 사람을 잃어버렸어. 우리 여러분 덤777 만나가 어떻게 바꾸라? 1 플러스 2. 한 명 소개할 때마다 두 명이 들어가지고 영원히 깨지지 않는다면, 영원히 내한테 수익을 올려준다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은 이렇게 기대서 같이 가야 돼요. 여러분하고 동행하고 갑시다. 제발 이제 더 이상 정말 돌아다니지 말고. 뭐 누가 숨을 쉬었어요. 저거 빨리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뭐가 중요한데? 뭐가 중요한데? 자, 우리 아까 계속해서 나왔죠. 그죠? 우리 이거 뭐예요? 많이 봤죠? 바이너리 뭐 피라미드. 이 사람 마음을 이렇게 동그라미 그려가 이걸 어떻게 피라미드를 쌓겠어요? 예? 그래서 빵, 빵, 빵 돼버리지. 이제 우리는 이런 거 사지 말자고. 정말 우리는 선, 공, 구, 사. 먼저 동그라미를 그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 피라미드는 쌓아질 것이고, 그리고 어떻게 된다? 이 죽을 사자가 아니라, 기존처럼 죽을 사자가 아니라, 뭔 사자? 하사할 사자. 여러분이 동그라미가 그리면 하사할 사자. 여러분 하사할 사자가 뭐예요? 왕이 장군한테 그리는, 우리 죽을 이렇게 할 때 하사한다. 독약을 하사한다요. 우리 여러분들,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안 줘. 여러분들이 이제 주인이 되니까, 여러분이 주인으로서 이제 우뚝 서니까 우리가 이 사자를 쓴 거예요. 하사할 사자. 여러분들 다 가져가십시오. 자, 그래서 우리는 성공구사. 정말 우리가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그러면은 아까 프로세스 했으니까 이제 우리 덤777이 뭔지 알았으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먼저 해야 된다. 여기서 회원이 먼저예요? 가맹점이 먼저예요? 회원이 먼저예요. 우리 수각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뭐가 넘쳐야 다 가는 거예요. 우리는 회원만 늘어나면 무조건 가맹점 늘어납니다. 그렇다고 가맹점 하지 마라가 아니라 오늘은 중요한 거는 그럼 회원은 누구부터? 가족부터. 그리고 우리가 가맹점은 뭐부터? 이 스티커. 여러분들 잘 모르잖아요. 이해시키려 하지 마세요. 이 스티커 그냥 붙이기만 하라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딱 해가지고 적립 100% 이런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10만원 먹었는데 10만원 적립해놨는데 여기 와야 돼요? 다른 데 가야 돼요? 여기 와야죠. 그러면 야 너는 가입도 못해. 아까 우리가 가입 얼마나 쉬워요. 그죠? 개인정보 취득 안 하죠? 그리고 소개대 아이디만 있는데 이것도 가입 못하면 너 받을 자격 없어. 뻥 차버리세요. 왜 바쁜데 이거 설명해줘요. 이것만 붙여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회원만 무조건 가입시키고 가맹점은 스티커만 붙이면 된다, 안 된다? 된다.
자, 그리고 뿌려라. 뿌려라. 제발 뿌리세요. 여러분 공짜 좋으신 분 손 들어봐요. 공짜 좋은 사람. 세상에. 아니, 일부러 또 내 실험하려고, 시험인 내가 시험의 대상이 되려고. 야, 정말 여기 딱 오늘 한 명이 들었어요. 저분은 좀 공부해가 부자들 공부를 해야 돼. 우리가 공부했잖아요. 부자는 공짜를 어떻게 한다? 뿌린다. 부자는 공짜를 뿌린다. 가난한 사람은 공짜를 어떻게 한다? 좋아하고 즐긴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공짜를 좋아해서 부자가 안 됐는데 여기 와가지고 여러분들이 그걸 완벽하게 이야기하고 이제 어떻게 할 거다? 뿌리세요. 이제 뭘 뿌린다? 우리 채굴 쿠폰을, 그리고 우리 디지털 쿠폰을, 엘센트 플러스를 채굴한 거 그냥 갖고 있으면 200만 원 가겠지 하지 마시고 채굴된 엘센트도 어떻게 해라? 뿌려라. 뿌려라. 그리고 여러분들이 뭘 또 뿌려라? 내 제품, 내가 가지고 있는 제품 뿌리시면 됩니다. 우리 꼭 우리 회사 제품 뿌리라고 아니에요. 여러분이 좋은 제품 있으면 우리 엘센트 끼워서 어떻게 하라? 뿌리라. 이 세 가지를 여러분이 뿌리면 영원히 성공하리라. 자, 그러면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2019년 오늘 정말 이 정법 하는 시간, 아까 얼마짜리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2원짜리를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하고 이 영, 무료, 공짜를 여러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뿌려야 된다면 이 세상에 뭐가 될 거다? 최고가 될 거다. 이 최고가 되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구할 수 있도록 해줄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 따라해 보겠습니다. 뭐 2원을 어떻게 하고? 소중하게 생각하고, 공짜를 어떻게 하고? 뿌리면 여러분이 어떻게 몇 프로가 돼? 1등이 되면 모든 것을 구하리라. 자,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2019년 때 정말 성공해서 집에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돌아가고 싶어요. 집밥 먹고 싶어요. 자, 성공해서 집에 가라! 수고하셨습니다.